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여기는 이제 원주역입니다. 여기가 이제 내년에 이제 원주역이 새로 저기 남원주 쪽에 생깁니다. 거의 다 졌죠 벌써. 그래서 이제 내년부터는 새로 생긴 원주역에서 이제 청량리도 가고 제천도 가고 안동도 가고 대구도 가고 영월도 가고 제천도 가고 강릉도 가고 이제 그럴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원주역이 그 역사적인 역인데 이제 1년 정도 있으면 이제 없어집니다. 원주역에 저는 사연이 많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20살에 서울을 보고 싶어갖고 원주역에서 이제 기차를 타고 서울 청량리를 갔습니다. 이렇게 서울 청량리 가서 미도 아파트인가요? 뭐 그런 것도 보고 백화점도 보고, 청량리에서 내려갖고 가까운 데가 동대문이니까 신설동, 제기동 이런 데를 많이 돌아다닌 생각이 납니다. 또 친구들도 재수하는 친구들이 원주역에서 기차를 타고 서울 청량리 가서 그 주변에 있는 재수할 수 있는 학원 이런 데를 댕기고 막 그랬죠. 이 원주역을 시발로 해서 원주 사람들은 제천, 영월, 강릉 또는 안동, 동대구, 또 북쪽으로는 또 서울, 양평 그쪽으로 많이 다니는데, 원주 이제 KTX가 만종역에 생기고 또 남원주의 원주역이 이게 이전에 새로 생기니까 이제 역사 속으로 이제 없어질 원주역입니다. 제가 가끔 차가 망가지거나 그럴 때 감리하러 출장을 댕기고 기차로 댕길 때 이 원주역에서 많이 댕기고 그랬는데 이제 얼마 있으면 이제 이 역이 없어지네요.
저기 등록문화재 제138호 원주역 급수탑 160m. 저기 하얀 급수탑이 보이죠? 하얀 급수탑. 옛날에 이 기차가 증기기관차라 갖고 저기다 물을 넣어갖고 그 수분 물을 갖다가 뭐 기관차에 넣어갖고 뭐 증기를 뭐 생성했다나요? 그래갖고 저 급수탑이 등록문화재입니다. 자, 사라지기 얼마 안 남은 원주역을 오늘 찍어보았습니다. 원주역입니다.